여러분, 병원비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내가 낸 건강보험료 중에 몰랐으면 못 돌려받는 돈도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통장에 몇만 원이 돌아올 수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국민건강보험 환급금 제도에 대해 확실히 정리해드릴게요. 이건 복잡하지 않지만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국민건강보험 환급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일 점 본인부담금 환급금. 이건 병원에서 진료 후 납부한 본인부담금을 심사평가원이 심사해본 결과 과다 납부한 것으로 확인됐을 때 돌려주는 제도예요. 예를 들어 병원에서 뭔가를 과하게 청구했거나 보건복지부의 현지조사에서 문제된 경우 그 과도하게 낸 돈을 병원이 돌려주지 않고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대신 환급해주는 겁니다. 환급 대상이 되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 신청서를 보내줍니다. 그걸 작성해서 계좌번호랑 인적사항만 적어서 공단 지사의 우편, 팩스, 유선, 방문으로 제출하면 접수일로부터 칠 일 안에 송금해줍니다. 신청 기간은 신청서를 받은 날로부터 삼 년이니 혹시 못 받은 분은 공단 홈페이지나 고객센터 천오백칠십칠만 천에 문의해보세요. 그리고 한번 신청하고 나면 그 계좌로 추가 환급금이 생기면 자동 입금되기도 하니까 계좌 바꾸고 싶으시면 미리 알려주셔야 합니다. 이 점 본인 부담 상한제 환급금. 이건 조금 다릅니다. 일 년 동안 병원비를 많이 써서 본인 부담금이 상한선을 넘었을 때 그 초과분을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환급해주는 제도예요. 상한액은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고 이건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환급됩니다. 다만 정산은 다음 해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돈이 입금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에 병원비를 많이 냈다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쯤에 초과분이 환급되는 거죠. 환급금 조회 방법. 이제 중요한 건 내가 환급 대상자인지 어떻게 확인하느냐인데요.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, 건강보험 앱, 고객센터 천오백칠십칠만 천 혹은 가까운 공단 지사 방문, 여기서 로그인 후 보험급여 내역 본인부담금 환급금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환급금 관련 주의사항. 본인부담금 환급금은 진료 건별로 발생하고 본인부담 상한제는 일 년간 누적된 금액이 기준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환급이 완료되었더라도 병원이 이후에 이의 신청해서 인정받으면 다시 회수될 수도 있다는 점. 즉, 받은 돈은 최종 정산이 아닐 수 있다는 것. 기억하세요. 여기서 핵심은 단 하나. 몰라서 못 받지 말자. 확인하고 신청만 하면 돈이 돌아옵니다. 이 영상 보셨다면 지금 바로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환급금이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놓치면 손해예요.